어이! 만반의 준비를 하십시오.
보고할 일이라도 만반의 준비를 하십시오.
무슨 문제라도 언제나 충성을.
안녕하십니까?
무슨 일이죠? 살펴가세요, 친구요.
소문은 사실이요. 델린의 관문이 무너졌소. 해적 함대가 엄청난 힘으로 관문을 덮쳤소.
해적이라고요? 이제 프라우드 무어가에서는 해적 하나 못 막는 겁니까?
무슨 소리요? 캐서린 프라우드 무어님은 쿨티라스의 안녕에 일생을 바치신 분이요.
그걸론 부족했던 거지. 나의 벗 프리실라와 함께 이를 논의했고, 나는 쿨티라스의 안녕을 위해 내가 제독 자리에서 물러나는 게 최선이라 판단했소.
이 무거운 짐을 기꺼이 지겠습니다. 저는 합당한 후계자가 되기를 바랄 뿐이니까요.
서로 남편을 잃고 애쉬베인 여군주는 내 어두운 나날들 속에 든든한 반석이 되어주었소. 이제 그녀는 이 왕국의 반석이 되어줄 것이오. 이제 그녀는...
이 사기꾼! 아, 연기 한번 끝내주는군. 가증스러워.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프리실라 애쉬베인 여군주, 널 불법적인 거래, 해적과의 공모, 그리고 쿨티라스의 해군에 반역한 죄로 체포하겠다. 여기 증거도 있다. 너희 회사는 무기를 만들어 델린의 관문을 파괴했어. 바로 이걸로. 이건 아제라이트입니다. 얼라이언스와 호드는 이걸 두고 이미 전쟁 중이죠. 넌 해적 함대를 고용해 완전 무장시킨 뒤 같은 동포를 공격하게 만들었어.
하마터면 프리실라, 어떻게 왕국을 배신할 수 있어? 어떻게 날 배신할 수 있지?
넌 지도자가 되기엔 너무 나약해. 네 가문은 언제나 약해 빠졌었지. 프라우드무어 가문의 실패를 유산으로 남겨라!
넌 여기 오지 말았어야 했다.
마침내 움직일 시간이군요. 길을 벗어나지 마시길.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보랄러스의 사업 방식을 인생 마지막
프리실라가 말을 타고 도망쳤어요. 저희 말을 하나 골라 추적하세요.
그런 짓 해봐야 아무 의미 없다. 이 도시는 내 것이다. 비켜라, 멍청한 놈들아!
신선한 배추 사세요.
끝이다! 이제 도망칠 곳은 없어!
건방진 계집 같으니 끝은 아직 멀었다.
단합할 수 있어요. 잠깐, 안 돼! 거기 세 분, 수색대를 꾸려 추적해주세요. 우리는 캐서린님께 돌아가요. 뭘 도와드릴까요?
그대여, 한마디 해도 되겠소?
제동님, 요새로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거기서 애쉬베인 가문에 대한 증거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좋소. 그대의 이름은?
텔리아입니다.
아, 텔리아. 바다 건너왔던 그 아이구나.
반가워요.
벌써 세월이 그리 흘렀단 말인가. 말은 용맹하기로
전 항상 모험을
안녕하십니까?
잘했구나, 텔리아.
꿈꿨죠.
네 아버지가 자랑스러워하실 게다.
일리아스는 승리할 걸세. 전방에서 소식을 보냈나? 말해보게.